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지금과 같은 수익률은 낼 수 없습니다. 90% 승률과 수익률이 발생하는 과정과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렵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수익 보기 쉬운 시장세를 맞닥뜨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리플 SEC 소송 이슈, 굵직한 이벤트가 많죠. 어렵다면 아주 어렵고 기회라면 엄청나게 큰 기회의 장인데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바닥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고 무리하게 현물 종목 진입을 하시나요? 투자 방식은 다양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선물 거래를 알고 계실 겁니다. 선물 거래는 하락장에서도 공매도, 숏 포지션을 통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수단이죠. 보유 종목이 떨어질 때 레버리지를 통해서 내가 사놓은 권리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점 존재합니다. 하락과 상승이 반복되며 불안한 장에선 선물 거래만한 투자 수단이 없다는 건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죠. 핵심 내용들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지속적으로 25K와 26K 사이에서 머무르면서 투자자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표면적인 움직임 뒤에는 굉장히 흥미진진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최근 크립토 시장에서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짧은 기간 내에 약 30억 달러의 비트코인을 축적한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의문의 비트코인 지갑인데, 이 지갑의 소유주에 대한 여러 가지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죠. 블랙록일지, 제미니일지, 아니면 로빈후드일지 모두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6월 16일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미국 SEC에 비트코인 ETF를 출시하기 위한 신청서를 제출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시장에 상당한 자금이 유입돼서 비트코인 가격도 크게 상승했었는데 30K를 넘어서며 연속적으로 가격이 상승했지만 그때 한번 마지막으로 매집한 후 추가로 매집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뭐였을지 저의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블랙록은 이때 본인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하기 전에 미리 원하는 만큼의 수량을 매집하려고 했는데 본인들 생각보다 빠르게 개미들이 달라붙고 가격이 치솟다 보니까 어느 정도 조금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다시 가격을 하락시킨 후에 본인들이 원하는 수량을 추가적으로 더 매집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반대로 뒤집어서 얘기해보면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이때 브레이크를 안 걸어주고 계속 올라서 30K, 40K 이런 식으로 올라서 이 40K라는 구간에서 본인들이 수량을 매집하기엔 그들 입장에서는 너무 아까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 본인들은 저렴한 가격, 20K 부근에서 비트코인을 대량 매입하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가격이 끊임없이 치솟고 개미들이 달라붙으니까 당연히 가격을 누르면서 가격을 조정할 수밖에 없었던 걸로 보여져요. 자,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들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 저랑 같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이는 번호 010-5818-7118 숫자 2 보내주시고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플랜B가 최근 올린 트윗을 보면 상승장에서도 과거 2016년부터 2018년까지 비트코인이 1000%가 넘게 상승했던 이 상승장에서도 6번 연속으로 30% 이상 하락했었습니다. 이 말이요, 상승을 하더라도 그 안에서 파동을 그리면서 이 주가라는 게 우상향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30%가 넘는 하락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유명 크립토 분석가 세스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트윗을 올렸었는데, 남들이 팔고 있을 때 사고 남들이 살 때까지 보유해라. 그건 단지 눈에 띄는 슬로건이 아니다. 성공적인 투자의 본질이다. 부자들이 투자하는 방식을 흉내내라. 생각의 기본, 두려움의 부재, 가치가 있을 때만 볼 수가 있다. 매수 적기는 비트코인이 저평가돼 있을 때다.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있을 때가 우리는 팔아야 될 때다. 근데 지금 어떤 시기예요? 남들이 지금 구매하고 있나요? 팔고 있나요? 우리는 남들이 팔고 도망치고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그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사이클이 와서 대상승 폭등이 왔을 때 너도 나도 비트코인을 구매하려고 할 때 이때 샀던 물량들을 이들에게 넘겨주고 우린 나오면 돼요. 그 다음 사이클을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이 팔고 있을 때 사고 남들이 살 때까지 미친 듯이 코인 투자해야 돼요. 다 뛰어들고 여기 고점에 환희와 광기의 시장에 들어설 때 그때까지 우린 보유해야 된다고요. 아직도 지금 시기가 팔고 나와야 할 시기로 보이세요? 용기를 내서 우리가 계획한 대로 나눠서 분할로 수량을 모아 가야겠죠. 그 답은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알 수밖에 없습니다. 자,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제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볼린저 밴드와 MACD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 기법이고요. 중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고 또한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장에서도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29K에서 30K 등을 돌파하려 하는 중요 구간 등에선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 적용은 조금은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횡보나 등락폭이 크지 않은 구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보조지표 참고하는 방법은요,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교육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를 볼게요. 박스권 내에서 등락폭이 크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주요 구간 돌파 및 지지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먼저 이쪽에 9시 부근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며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는 음봉 캔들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윗꼬리 음봉 candle 생성 이후 하락 추세로 전환되려는 모습이죠. 이때 저는 숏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이후 이 부분을 보시면 MACD 상으로도 dead cross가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무리 없이 내려오는 모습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아주며 양봉 candle이 생성되면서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holding한 채로 long 포지션을 추가로 오픈합니다. 리스크가 적은 박스권에서 제가 long, 숏을 동시에 잡아뒀기 때문에 이 구간은 손실이 발생할 수 없는 안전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long 포지션을 진입한 이 지점보다 아래로 내려왔을 때 수익이 발생하는데 이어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다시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제일 첫 번째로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깔끔하게 수익을 챙깁니다. 자, 반등 이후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 우리는 숏 포지션을 재차 진입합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오려는 모습을 보일 때 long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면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저만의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 잘 배워보셨을까요? 단, 차트가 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 한쪽 포지션에서는 리스크 발생이 가능한데요. 차트를 확인하면서 대응점을 찾고 비중 관리 및 추가 매수, 순환 매매 필수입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시겠으면 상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의 기초 단계를 다뤄봤습니다. 모든 분봉의 차트를 참고하되 1분봉으로 짧게 보면서 매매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와 다른 관점으로 공부하셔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앞으로 본인의 관심 코인이나 차트로 저처럼 우리 구독자분들도 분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하니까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정보 카톡방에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꼭 구독과 전체 알림을 해놓으셔야 영상 올라오자마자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급등이 나왔을 때도 커뮤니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해놓으시길 바랍니다.